LP의 매력이라고 하면 사실 처음 듣는 과정이 좀 불편하긴 한데 촉감적으로 만질 수도 있고 커버에서 느껴지는 뭐 아름다움이라든가 이런 것도 볼 수 있고, 바늘을 얹어서 내가 이제 직접 음악 듣는데 참여하고 있다는 어떤 동작이 일단 순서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뭐 LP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LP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일단 인터넷에서 과거에 이제 턴테이블을 만들었던 브랜드 제품을 이제 구매하셔서 들으시면은 접근이 이제 쉬울 것 같고요. 중고 같은 경우는 이제 회현 지하상가 쪽에 가면은 또 청계천이나 이런 데 가면 많이 또 구하실 수 있고, 뭐 용산도 마찬가지고요. 용산 전자상가 가시면 또 중고 같은 것도 구입하실 수 있고, 이렇게 턴테이블을 재생할 수 있는 앰프와 이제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같이 갖추어 주셔야 되고요. 명맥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한 십몇 년간 이제 끊어져 있었는데, 어떤 외국의 우수한 LP 만드는 그 공장들을 기준으로 저희도 이제 꾸준히 노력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, 앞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아날로그에 대한 어떤, 그러니까 LP에 대한 것들을 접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네.